이번 시간에는 이제 바닥 청소를 하는 거를 이제 다시 해볼 건데, 저번에는 이제, 뭐지? 빗자루를 했잖아요. 이번에는 빗자루를 아니라 이 솔로, 주방용 솔 있죠? 이 솔이랑 이제 분무기 뿌리는 걸 해보겠습니다. 일단 분무기는 지금 색깔이 이렇죠? 계피물을 약간 넣었어요. 저번에 만드는 계피물인데, 그냥 넣으시면 이제 분무기가 고장나고 커피 내리는 그 필터로 해서 이제 뜨겁게 해서 이제 그 물을 만들어야죠. 근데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고 그냥 저는 이제 딴 거 쓰려고 하다 이제 분무기가 이렇게 돼 있어서 됐는데 이렇게까지는 할 필요 없고 그냥 여기다는 계피 물에다가 식초를 약간 넣었어요. 이거는 지금 식물에 뿌려주려고 하다가 이제 좀 남아 있는 건데 어, 그 전 영상을 보시면 되고, 대충 이거는 여기 뿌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 물이 없어서 지금 분무기가 없어서 이걸로 지금 뿌리는 건데, 대충 보여드리면, 이거는 그 뜨거운 물하고 저거 베이킹소다랑, 뜨거우니까 조심하셔야 되고요. 베이킹소다랑 그 다음에 주방용 세제 있잖아요. 퐁퐁에 탔어요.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이거를 이런 식으로 다 뿌려줘요. 뿌려주고 이 상태에서 이거를 빡빡빡 문질러주면 되죠. 그래서 문질러주는 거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문질러주면 됩니다. 그렇게 해서 이제 다 하면 수건으로 쭉 닦아주고 이제 한번 수건을 짜서 다시 이제 해주면 되죠. 이런 식으로 하면 되니까 이제 1차로 이제 이거를 다 해보겠습니다. 다른 영상은 이제 찍으면 좀 그렇죠? 제가 나오니까 이제 멈춰놓고 이제 다 해놓고 이제 걸레로 하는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제 수건인데 이걸 걸레로 해도 되겠지만 아무래도 이제 여기 덮고 자라고 입이 대고 피부가 닿는 곳이잖아요. 그러니까 깨끗한 수건을 하는 게 낫겠죠? 대충 저는 이렇게 발로 해요. 발로 하는 게 아무래도 이제 손으로 하는 것보다 허리가 덜 아프겠죠? 그래도 똑같습니다. 발로 하면 오히려 더 좋아요. 발로 한다고 해서 이렇게 덜 닦이고 저거 하는 것 같지만 발이 힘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문대주면 되죠. 별거 없습니다. 제 잠옷이 나오지만 <laughs> 내복이 나오지만 다 그렇게 사는 건 다 똑같죠. 내복 안 입고 사는 사람은 없죠. 이런 식으로 해서 대충 다 해주면 이제 다시 이제 이걸 물로 적셔서 다시 이제 한 번에 빤 다음, 아, 파는 게 아니라 물을 적셔서 이제 샴푸기를 좀 뺀 다음에 한번 다시 또 해주면 됩니다. 이제 멈춰놓고 전체적으로 한번 하겠습니다. 이제 한번 빨았어요. 수건을 한번 빨았고 다시 똑같이 작업해주면 됩니다. 발로 이렇게 발로 한다고 이제 애들한테 뭐라고 하지만 상관없어요. 발로 해도 닦일 건 다 닦입니다. 그래서 넘어지시는 분들은 발로 하면 안 되겠죠? 그래서 깨끗하게 이 소리도. 근데 이제 발이 잘 안 되시는 분이 있어요. 중심을 <laughs> 잘 못 잡으시는 분들은 존나 세겠죠. 근데 이것도 운동이 되기도 하겠죠. 그래서 한번 닦은 걸로 이제 전체적으로 다 딱 해주면 되겠죠. 이제 하는 영상은 이제 따로 올릴 수 없으니까 일단 이렇게 해서 멈춰놓고, 이제 더러운 거는 대충 다 닦였네요. 그리고 이제 깨끗한 마른 수건으로 닦으면 되겠죠? 똑같이. 이거를 손으로 안 해서 정성이 없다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발로 닦는 것도 손으로 닦는 것도 똑같으니까 효과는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닦으면 되겠죠. 위에서부터 골고루 이렇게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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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체를 다 닦아주면 되겠죠. 이제 멈춰놓고 이제 거의 다 닦았습니다. 이제 깨끗한 모습이에요. 이제 딱 닦으면 이제 하나도 이제 바닥이 깨끗해서 이제 더럽게 미끌미끌 거리는 것도 아니고 깨끗하죠. 대충 이렇게 닦으면 되죠. 이거는 침대하고 틀려서 닦기가 편해요. 말랑말랑하고, 그쵸? 이 아래는 스펀지가 들어있어요. 스펀지가 들어있고 딱딱하지 않고 쿠션이 있고, 그 다음에 이거는 비싸지 않아요. 침대보다 싸요. 그러니까 이렇게 제작해서 만들면 이제 편하죠.
여름에는 좀 더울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걸 더 걷어내면 되거나 아니면 위에다가 뭐 깔면 되겠죠. 대충 이렇게 다 했네요. 별거 아니지만 이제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끝.